삼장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점점하고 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시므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회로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 자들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 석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룸 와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외우사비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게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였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리시어 이르되 당신 하느님의 아들입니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만이 경고하. 또 사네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신 나온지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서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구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노게곧 우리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바돌로메와 마테와 도마와 알페오의 아들 야고보와및 다데오와 가난인 시뉴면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자더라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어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하밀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 세벌이 피집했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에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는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한 일은 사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는 냐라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즉 더러운 귀신 들렸다 함이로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서서 사람을 보니 예수를 부르니 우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자옷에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누이들이 밖에 에서 첫 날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십구 둘러 앉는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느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사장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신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로 나가서 뿌릴새 도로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 버렸고 도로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곳에 나오나 해가 도든 후에 타서 뿌리가 없음으로 말랐고 더러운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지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을못하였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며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느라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 한 사람들의 열두 제자 더불로그 비유들에 대하여 여부르니 이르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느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대치 알지 못하며 듣기 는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을 결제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율을 알지 못한데 어떻게 모든 비율을 알겠느냐? 뿌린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어 같이 돌밭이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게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 염려와 짐을 욕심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봐아 결실을 못하게 한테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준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 결실을 하는 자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생 아래에 두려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함이 아니냐. 들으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어리는 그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 하리라 또 이르시되 하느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자라, 나서 자라됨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듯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그 다음에는 이삭이 충실한 곡식이라 열망을이 그면 곧 나았을 테니 이는 출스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하늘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 돼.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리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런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그 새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저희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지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저희들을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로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용하라 하니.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가더라 하였더라 오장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걸어서 인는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시며 곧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새사슬로도 매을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울과 고랑과 쇠사슬을 매었어도 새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여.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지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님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이에 물으시되 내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은 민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과하니 마침 거기 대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과하이르되 우려를 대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하니 허락하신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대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육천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미탈로내리나라 바다에서 몰사하곤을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들이었던 자하고 군대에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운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아, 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대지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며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이 길을 간구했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가 어떻게 큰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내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을 행하셨는지를 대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는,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류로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고원을 받다 살게 하소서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애였사 밀더라 열두 해를 혈류종으로 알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을 때 아무 허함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물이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예, 그의 혈류 근원임곧 마름의 병이 나온 줄을 몸이 깨달은 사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객에서 나간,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쭤 오되 무리가 에우사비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객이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하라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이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님더 괴롭게 하나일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시고 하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함의 아무도 따라오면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이 집에 함께 가서 떠드는 것과 사람들 울며 뜻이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하시니 그들이 비웃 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 함. 함께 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고 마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내게 말하노니 소녀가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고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뭘것을 주라 하시니라 육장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일을 얻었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건능이 어찌 됐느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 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 아니 하고 예수를 배척한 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외에서는 종교를 받지 못함이 없는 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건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사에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돌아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건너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위에 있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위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으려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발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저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 하더라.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렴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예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못뵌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된 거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 보내어 요한을 잡아오게 가뒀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이 아내를 취한 것이 옳다. 않다 했습니다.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을 때 하지 못한 것은 헤로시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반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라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로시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 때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로가 그와 함께 앉은 자들에게 자들을 기쁘게 앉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숙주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내가 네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라도 주리라 하고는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까? 그 어머니가 예를 들어 세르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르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의 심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자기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 지라 왕이 곧 시의병 하나를 보내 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오게서 요한의 요한의 목배 그 머리를 소반에 얹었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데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되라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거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쪽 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나로 한적한 곳에 갔새. 그들이 가는 곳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이 인줄 아는지라 많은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물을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같음으로 인하여 불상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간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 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물을 보니 두루촌과 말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없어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대나리 오의 떡을 사다 먹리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오늘 제자들에게 명 사, 그 모든 사람으로 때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때길대요 떡을 때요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밥 물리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자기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제촉하사 자기가 물을 보낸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세다로 가게 하시고 물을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계시다가 바람이 거슬러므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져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리가 바다 위로 걸어 오시며 보고 유로인가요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랍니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하지 워 말라 하시고 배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사, 바람이 그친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결심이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떡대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두려어그 마음이 두나 이셨음이라라 건너가 게네사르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 알고 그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들은 대로 병자를 침상죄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리라 성함을 얻으리라 칠장 바리새인들과 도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 부르지 않고 사는 먹지 아니하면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잠과 주발과 또 그릇을 씻있니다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붙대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뭐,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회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이언나였도다 기록하였을 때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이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냐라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내부모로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할 것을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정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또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물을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내 말을 듣고 깨달으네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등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하시고 물을 떠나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개들이 유를묻자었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든지 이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느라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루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려 하시나 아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위에 돌아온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와서, 와서 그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열 수로 분위기의 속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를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짐지 마땅하지 아니하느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수있다마는상 아래 개들도 어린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내 딸에게서 나가는 일하심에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보니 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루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대가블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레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을 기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물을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 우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멸친 것이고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 멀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하니라 팔짱그 무렵에 또큰 무리가 있어 멀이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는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멀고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군민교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서 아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는데라. 제들이 대답하되 이 광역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불리게 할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몇 개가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오늘 예수께서 무를병하여 땅에 앉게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때어 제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하시니. 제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강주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그 제자들과 함께 배우러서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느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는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 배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느라 제자들이 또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배떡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죄들의 소름을 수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으로 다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숨긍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눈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명에게 떼어줄 때임, 조각 몇 강줄, 아, 바구니를 거두었나이? 거두었더냐 이르되 열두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 줄때 조각 몇강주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신들라 베스다의 이름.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말밖으로 데리고 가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부르시니 쳐다보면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가서 모든 것을 밝히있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말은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를 여러 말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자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론는더는 엘리야 더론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부릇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며. 이에 자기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으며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들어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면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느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다 하시고 무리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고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지고 나를 따라오시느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이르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이르면 구원하리라. 사람의 만을 온천을 얻고도 자기 목숨을 이르면 무엇이 유익하리고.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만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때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